안녕하십니까, 다해줘의 김혁입니다. 저희가 요번에 중고나라에 올린 제품들을 직접 방문하실 필요 없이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도록 믿고 보고 사실 수 있게끔 유튜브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후지제록스의 ApeosPort IV C3370이라는 모델이고요. 분당 35매의 고속 복사기입니다. ADF에서 그 스캐너를 했었을 때는 스캔 속도는 70메고이고요. 분당 70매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1200 곱하기 2400 dpi로 아주 굉장히 훌륭한 해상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작동 상태하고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모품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토너들이 전부 다 100% 차 있는 새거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타 소모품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양호한 상태이고요. 기계 컨디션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전면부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는 것처럼 ADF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계 좌측과 오른쪽 측면입니다. 이 제품은 리퍼 상태이고요. 제품 컨디션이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깨끗하고 동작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지금 상태가 컨디션이 뭐 저희 표현으로는 사실 A급 상태입니다. ADF에서 스캔되는 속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분당 70매 ADF 스캐너입니다. 굉장히 빠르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원고를 여러 장 올렸는데도 굉장히 빨리 들어가요. 보시는 것처럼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아주 잘 들어가고 있고요. 제가 원고를 따로 이렇게 개놓고 올리는 게 아닌데 아주 한 장 한 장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린터의 가장 핵심인 색상표를 지금 출력을 할 건데요. 이 색상표를 출력을 하게 되면 현재 화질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색상표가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죠. 프린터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미지 큰 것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죠. 1200 곱하기 2400 dpi의 굉장히 해상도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복사 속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용지를 많이 올렸거든요. 좀 줄이겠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요. 밑에 보시면 분당 35매로 출력되시는 속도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빠른 고속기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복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이처럼 이 복사기는 사용하시는데 풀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면 복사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옵션을 달 필요가 없는 완벽한 상태이고요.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납품을 했는데 문제가 생겼다, 3개월 이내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무상 수리를 지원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게 반복되는 뭐 불량이 생겼다 그럴 경우에는 환불이나 반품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물론 교환도 가능하고요. 앞으로 저희 제품 많이 이용해 주시고, 토너나 드럼이 필요한 경우, 소모품이 필요하실 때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